안녕하세요. 광화문금융러입니다. 최근에 엄청난 배당 수익률로 주목을 받고 있는 이티에프가 하나 있죠. 네, 바로 테슬리입니다. 실제로 제 구독자님들께서도 제 영상의 댓글로 이 테슬리를 분석해달라는 요청을 많이 주시기도 했는데요. 보통 이 테슬리에 대해서 테슬라의 주가 상승 시에는 테슬라 주가보다 덜 오르고 테슬라의 주가 하락 시에는 테슬라의 주가보다 하락 방어를 잘하는 이 정도의 특징으로 알고 계시는데요. 그런데 이건 사실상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오늘 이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볼 거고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테슬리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 중에는 테슬라에 투자를 하고 싶지만 테슬리에서 발생하는 많은 배당금이 생활자금 등으로 쓰여야 하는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를 생각해서 테슬리에 투자를 해서 배당금을 받는 경우와 테슬라에 투자를 해서 테슬라의 일부를 매도를 해서 배당금만큼 수익을 내는 경우, 이 두 가지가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도 데이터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이 내용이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이 처음으로 다뤄지는 내용이 아닐까 생각해 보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선 테슬리의 운용 전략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테슬리는 이제 어느 정도 우리한테 익숙해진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하는데요. 그런데 의외로 잘 모르고 계시는 것이 오에서 십오 퍼센트 오티엠 콜옵션을 매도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살짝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론적인 내용은 빼고 간략하게 결과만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covered call의 수익 그래프예요. 세로축이 수익이고 가로축이 주가입니다. covered call 전략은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수익이 증가하지 않고 횡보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가 상승 시에 별로 안 좋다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보시면 어느 정도 주가가 오를 때까지는 수익도 그대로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오를 때까지 수익이 증가하는 걸까요? 오에서 십오 퍼센트 오티엠 콜옵션을 매도하면 오에서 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오에서 십오 퍼센트 주가 상승까지는 괜찮다는 거죠. 따라서 정리하면 완만하게 주가가 상승하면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하는 테슬리의 성과가 테슬라보다 더 좋을 수 있어요. 왜냐면 주가 성과뿐만 아니라 프리미엄 수입도 생기거든요. 그런데 오에서 십오 퍼센트를 넘어가는 주가가 급등하게 되어버리면 수익이 증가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급등하면 테슬라의 성과가 훨씬 좋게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아시는 것처럼 주가가 하락할 때는 프리미엄 수익만큼 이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하락 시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하는 것이 좀 더 낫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다음 페이지에서 테슬라와 테슬리의 월별 주가 성과를 비교하면 이 내용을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테슬리는 배당금에 따라 성과 차이가 크기 때문에 배당금이 반영된 수정 종가를 활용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지금 굵게 표시한 부분은 주가가 이십 퍼센트 넘게 주가가 급등했을 때였습니다. 제가 앞에서 주가가 급등할 때는 어떤 주식이 유리하다고 말씀드렸죠?
네, 테슬라가 훨씬 유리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 성과로도 테슬라가 훨씬 좋았고요. 그 다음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비교적 주가가 완만하게 상승했을 때였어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테슬리의 성과가 조금씩 더 우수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런데 마지막으로 하락기에는 결과가 갈렸는데요. 사월에는 주가가 크게 하락했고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대로 테슬리의 성과가 더 우수했습니다. 그런데 팔월에는 결과가 달랐어요. 주가가 하락했는데 테슬리의 성과가 훨씬 안 좋았던 거죠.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팔월의 주가 흐름을 확인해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팔월에 테슬라 주가가 이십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하락했다가 열흘 만에 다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급등하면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의 주가 하락에 그쳤어요. 따라서 월별로 일정 기간 동안에 주가가 하락했어도 중간에 주가가 급등하는 시기가 포함되면 테슬리의 성과가 더 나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사월의 경우에는 큰 주가의 반등 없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쭉 하락했는데요. 이런 경우 테슬리의 콜옵션을 매도해서 발생하는 프리미엄 덕분에 주가 하락을 상쇄하고 더 나은 성과를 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장기 투자를 하고 테슬라의 주가가 우상향하는 것이 전제라면 테슬리보다 테슬라를 매수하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거 많은 분들께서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앞에선 따로 말씀드리지 않았고요. 그리고 계속 확인한 것처럼 주가 급등 시에는 테슬라의 주가 성과가 더 우수했습니다. 하지만 주가가 상승하더라도 비교적 완만한 수준의 주가 상승을 하는 경우에는 테슬리의 성과가 더 우수할 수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보통은 하락기에 테슬리가 더 유리하다고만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중간중간에 주가 급등기가 포함되면 결과적으로 테슬라의 주가가 하락해도 테슬리의 성과가 더 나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주가가 큰 반등을 하지 않고 하락한다면 테슬리가 좀 더 주가 방어를 잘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주가 상승, 하락 이 두 가지 케이스가 아니라 주가 급등기의 포함 여부에 따라서도 테슬라와 테슬리의 유불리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아마 여기까지만 들으시면 아직 해소되지 않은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왜냐면 테슬리를 매수하는 이유가 배당금 그 자체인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나는 배당금을 생활비라든지 어딘가에 써야 해서 테슬리를 매수하는 건데 자꾸 주가 얘기를 하니까 와닿지 않는 거죠. 그래서 테슬리와 테슬라는 같은 금액만큼 사고요. 테슬리에 배당금을 주는 만큼 테슬라를 매도했을 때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의 평가 금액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확인해 봤습니다. 사실 이 내용이 세금 문제가 있어서 계산하기 복잡한데요. 미국 주식에 이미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실 테니까 세금이 어떻게 계산되는지는 따로 설명드리지 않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테슬리의 세후 배당금과 테슬라를 매도했을 때의 양도 차익이 같도록 계산했고요. 계산 편의를 위해 소수점 단위로 주식을 팔 수 있다고 가정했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가정이 더 필요합니다. 이것 때문에 좀 복잡한데요. 우선 테슬라의 양도 차익은 수익만을 가정했어요. 왜냐면 미국 직투는 손익 통산이 되기 때문에 손실 보고 파는 경우가 들어가면 세금을 하나도 안 낼 수 있거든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수익을 내서 매도하는 것을 목표로 하니까 수익만을 가정합니다. 그리고 미국 직투는 이백오십만 원의 비과세 혜택이 있는데요. 테슬리의 배당금이 매달 지급되기 때문에 이 이백오십만 원의 비과세 혜택은 매도할 때마다 일 개월어치씩 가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오십만 원을 십이로 나눈 만큼 비과세 혜택이 있다고 가정하고 계산한 거예요. 테슬리와 테슬라를 똑같이 테슬리 상장 시점에 이만 달러어치씩 갖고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테슬리는 구백구십팔 주, 테슬라는 백구 주를 보유하게 됩니다. 그런데 테슬리는 배당금이 매달 지급되어도 주식을 팔지 않으니까 보유 수량은 계속 유지가 되고요. 테슬라는 매달 몇 주씩 팔아야 하기 때문에 보유 수량이 계속해서 줄어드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리의 세후 배당금과 테슬라의 세후 수익이 같도록 이렇게 매도 수량을 조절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가장 최근에 배당금까지 지급했을 때 테슬리의 평가 금액은 약 만 사천이십이 달러였고요. 테슬라는 만 칠천삼백칠십팔 달러만큼 남아있게 됩니다. 처음에 이만 달러로 시작했고 주가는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둘 다 보유하는 자산의 크기는 줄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테슬라는 계속 주식을 팔았지만 테슬리보다 결과적으로 더 많은 자산을 보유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서 테슬리와 테슬라의 평가 금액의 추이를 확인해 볼게요. 한 가지 눈여겨볼 부분은 작년 십이월에 주가 급락기를 제외하면 테슬리의 평가 금액은 대체로 횡보하는 경향이 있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만 삼천오백삼십삼 달러에서 만 사천이십이 달러로 오히려 주가가 상승하면서 평가 금액이 커졌고요. 주식은 하나도 팔지 않으면서 배당금의 현금 흐름이 발생한 것이죠. 그런데 테슬라는 현금 흐름을 계속 만들려면 주식을 계속 팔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결국 언젠가는 보유 수량이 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테슬리는 보유 수량이 유지되면서 배당금이 계속 발생한 것이고요. 하지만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테슬라의 주가가 중간에 한 번씩 계속 급락한다면 테슬리의 주가는 장기간 우하향할 수 있고 배당금도 감소할 수 있다는 점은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으로도 테슬라의 주가가 자주 급등한다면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한 목적이라도 테슬라를 매수해서 조금씩 매도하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려면 주가 하락기에도 주식을 팔 수 있어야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성향에 따라 주가 하락기에 주식을 매도하는 것이 어려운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분들은 테슬리가 더 적합할 수 있고요. 테슬라는 현금 흐름을 계속 만들려면 계속 팔아야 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의 확률로 모든 주식을 매도하게 되어 있고요. 테슬리는 주가 급락기를 제외하면 주가가 횡보했고 보유 수량은 그대로이면서 배당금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점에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장기간 주가 우하향을 조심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으니 이 점도 참고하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제 영상이 행운을 가져다 드릴 수 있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